역대급 가성비 거실장 top 5를 소개합니다. 산업용 냉풍기와 함께 시원한 거실을 만들 거실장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동서가구 확장형 거실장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300 사이즈의 방문 설치까지 그레이 화이트 컬러로 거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완벽한 거실 공간을 완성하세요. 4위입니다. 라자가구 위드 루키 2단 서랍 거실장 세트 화이트 색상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53% 파격 할인으로 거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12만 9천원의 훌륭한 가구를 득템할 기회. 3위입니다. 세련된 우아미 슈라뭉 거실장식장 세트를 놀라운 36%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400 사이즈의 넉넉함과 멀바우 화이트의 우아함이 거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공간을 아름답게 꾸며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하비 거실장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화이트 컬러가 거실을 환하게 밝혀주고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깔끔함을 더해줍니다. 55% 할인 혜택으로 원가 대비 31만 9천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BYOU 확장형 거실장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화이트 대리석 패턴이 고급스러운 거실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과 확장 기능으로 실용성까지 갖춘 멋진 거실장.